야랄 코랄쇼 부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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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수 좋은 날. <laughs> 나 얼마 전에 그 쇼츠를 봤어. 요즘 애들은 컴퓨터 타자를 칠 줄 모른대요, 여러분. 컴퓨터 타자를 칠 줄 모르고 한컴 타자연습 이런 거 안 해가지고 컴퓨터 타자 이런 거 전혀 할 줄 모르고 그 대신에 핸드폰 타자가 진짜 빨라가지고 엄청 빨리 친대요, 애들이. 나 얼마 나왔더라? 나 한 삼백 타 나왔던 것 같은데? 삼백 타, 사백 타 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. 마지막으로 했을 때 한번 측정해 볼까요? 자, 저 해볼게요. 소나기 이런 거 해야 됩니다. 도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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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소리 좀 줄일게요. 자지 말라고. 빠르잖아.
우리 아홉 살 조카도 오백 다 나와.
아니, 이 정도면은 빠른 거 아닌가? 삼백칠십일 타면은 <laughs> 홍씨 손가락마다 모래 주머니 차고 계신가요? 제가 그럼 진짜 실력 보여드릴게요. 기다려보세요. 제가 진짜 애국가는 진짜 개 잘하거든요, 여러분. 대한민국 사람은 뭐다? 애국가 정도는 진짜 잘해야 된다. 애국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작! 어떤데? 느려요. 아... 근데 제가 뭐 다 잘하는데 타자까지 빨라야 될까요?
내가 이삼둥을 보는 이유 모든 분야에서 허접이다.
죄송한데 제가 모든 분야에서 허접 안 되겠다. 영타로 기간 한번 잡죠. 아! 그래야 되겠다. 맞네, 맞네, 맞네.
영어는 진짜 춘자 할머니금 예상함 크크.
<laughs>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열심히 하고 있어. To go, go and play, play, day, 월. 됐다. <laughs> 얘들아, 어때?
진짜 개 존나 못하네.
안 해! <laughs> 하면 할수록 나 추해지는 것 같으니까 그냥 그만할게. <laughs>